자, 요한계시록 22장 14절 15절 말씀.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아멘. 이 말을 여러분이 무슨 말인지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두루마리를 빤다는 것은 옛날에 옷을 세탁했다는 말이에요. 지금도 빨고 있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도 빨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계속 깨끗하게 해야 된다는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루마리가 뭐예요? 두루마리가 뭐죠? 말씀입니다. 성경에서는 에베소서 6장의 11절 13절에 보면 전신갑주가 나오는데 그것도 말씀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 이게 전신갑주를 얘기하는 거죠. 말씀이라는 것을 전신갑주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옷에 대한 이야기예요. 말씀이 이제 옷에 대한 이야기고, 그리고 뭐 창세기에 보면 가죽옷이 있고요, 그죠? 이게 옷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 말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화과 나뭇잎으로 이제 자기 몸을 가렸다는 것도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로마서 13장 12, 14절에 빛의 갑옷 그리스도, 그러니까 옷이 이제 그리스도 말씀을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두루마리라는 게 이게 말씀이니까 우리가 세마포 입는다는 것도 말씀이고요. 그러니까 이 두루마리, 이것도 두루마기, 이거 다 말씀입니다. 두루마리도 말씀이고 두루마기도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두루마기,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입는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매일 빨아라는 말이 어떤 거겠어요? 빤다는 말은 어떤 거예요? 옷을 세탁하죠, 여러분. 세탁할 때는 어떻게 해요? 옷을 세탁할 때는 어떻게 하죠? 옷을 세탁하는 건. 옷을 세탁하면 옛날 옷을 갖다 이렇게 더러워지면 이렇게 세탁을 하잖아요. 세탁하면 어떻게 돼요? 깨끗하게 되죠? 옷을 세탁하면 깨끗하게 된다. 그렇죠. 그러면 옷을 세탁하면 깨끗하게 된다면 이게 두루마기를 빤다는, 이걸 빤다 그러면 세탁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빤다는 거, 세탁한다는 말 빤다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된 거를 빨았다 그래요? 어떻게 된 거를 빨았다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laughs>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자꾸 누가 말씀 어렵다고 그래도 아니 <laughs> 어렵지 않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두루마기를 빨았다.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새로워졌다는 거지. 새로워졌다. 그러니까 두루마리를 빤다는 말은 이제 뭐예요? 그러니까 새로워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 두루마리가 뭐라고요? 두루마리도 말씀이고 두루마기도 말씀이라고 했어요. <laughs> 우리나라 말도 참 희한해요. 그러니까 두루마기라고도 돼 있고, 두루마기는 옷이에요. 그리고 두루마리는 이제 뭐 두루마리, <laughs> 두루마리죠. 근데 그래 종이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종이도 옷도 다 말씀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두루마기 그러면 옷인데, 옷을 빨았다는 말은 새 옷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새 옷이 된다는 말은 지금 두루마기가 뭐라 그랬다고요? 말씀이라고 했잖아요. <laughs> 말씀이라고 했으니까 말씀이 지금 어떻게 됐다는 말이에요? 빨았으니까 깨끗한 말씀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 두루마기를 빨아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날마다 새 말씀이 너에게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날마다 너에게 새 말씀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 너 깨끗한 사람이야. 그래야 깨끗한 옷을 입는 거야. 그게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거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는 두루마기 옷을 빠는 것처럼 어제는 없어졌어요. 어제라는 건 자꾸 기억하면 안 돼요. 여러분이 뭐 과거에 나는 뭐 <laughs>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는 뭐 옛날 왕년에 뭐 왕년 이런 거 자꾸 하지 마세요. 왕년에 내가 <laughs> 이랬는데 뭐 나 그래도 옛날에 뭐 교회 한 가닥 했는데 뭘 한 가닥 하셨는데 <laughs> 교회에서 좀 싸우셨어요? <laughs> 한 가닥 옛날에 뭐 좀 내가 좀 잘 나갔는데 뭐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는 항상 오늘이에요. 항상 오늘, 오늘 내 두루마기를 빨았는가? 오늘 나는 새 말씀이 있는가 하는 거죠. 내게 주어지는 오늘 새 말씀이 있느냐? 내게 주어지는 새 말씀이 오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제까지는 다 소용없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오늘 새 말씀이 내게 있는가? 그겁니다. 그게 있으면 너 생명나무에 나아가는, 그래서 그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는다 그랬습니다. 그 성이 뭔데요? 그 성이 뭐예요? 그러니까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는다는 거예요. 성이 뭐예요? 성이. 아니, <laughs> 성이 잘 구분이 안 돼요? 아, 자꾸 물어보지 말까요? 그냥? 자꾸, <laughs> 자꾸 물어보지 말까요? 성이 뭐예요? 예, 교회예요. 교회. 그러니까 천국이라는 데가 하늘나라 성이고요. 땅의 성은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의 교회는 땅의 천국, 하늘의 교회는 하늘 천국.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소속이 교회에서 교회로 가는 거예요. 소속은 교회에서 교회로. 그러니까 땅의 교회에서 반드시 하늘 교회로 가는 것을 우리가 집이 옮겨지는 거죠. 영혼이 집을 옮기는 거예요. 그걸 죽음이라 그러는 겁니다. 이 땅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었다. 어떻게 하면? 두루마기를 빨면, 계속 내게 진리의 새 말씀이 있으면 교회에 소속하게 되어 있다는 말이죠. 그렇죠? 하늘나라에 소속하고 교회에 소속하게 되어 있다. 그런 말이죠. 그런데 그러면 교회에 소속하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 응? 교회에 소속하는 게 우리 집 중요하죠? 우리 교회 중요하죠? 그러니까 그걸 뭐라 그랬어요? 양의 입장에서는 뭐라고요? 울타리라고. 그러니까 다른 것의 그 뭐 사자나 이리의 입장에서는 뭐라고요? 그게 저 양들을 보호하려고 주인이 저렇게 쳐놨구나, 이런 거라고요. 그게 율법이라는 울타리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걸 나를 보호하려고 해놓은 것이구나라는 걸 이제 깨달으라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두루마기를 계속 빨아서 새 진리의 말씀을 계속 우리에게 오게 되면 너는 여기에 소속하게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었다. 땅의 교회, 하늘의 교회에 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 그 말이죠. 그러면 사자나 이리 입장에서는 어떻게든지 이것을 깨뜨려 버리고 싶어요? 안 깨뜨려 버리고 싶어요? 반드시 깨뜨려 버리고 싶죠. 여러분, 교회 오래 다니다 보면 별게 다 생겨요. 그러니까 별게 뭐 이렇게 구질구질한 얘기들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별 일들이 많이 생겨. 근데 알고 보면 다 별 볼 일 없는 얘기야. 응? 다 별 볼 일 없는 건데 뭐 별별 일인 줄 알고 그렇게 막 일이 생겨. 사람들 보면 사실은 별 볼 일 없어요. 뭐 이렇다 저렇다 뭐 핑계 다 있죠, 그죠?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자기가 좀 참으면 되는 거고 자기가 가루가 되면 되는 거고 내가 죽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안 죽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바울 사도처럼 날마다 죽으면 괜찮은데 이게 안 죽는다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잘 여기 성경을 이게 보시라고요. 이게 어떤 사람이 그 성에 못 들어가는지, 그 성 밖에 있는지, 성 안에 있는지, 성 밖에 있는지. 성 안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 사람이 성 안에 있다고요? 날마다 새 말씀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날마다 내가 새 말씀을 받고 살아야 되겠다라고 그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라면 성 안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라고 하는 것이 만약에 진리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있다면, 진리의 말씀이라면 이 말씀을 자기가 율법 삼아서 딱 보호하고 자기 영혼을 보호하고 있다면요, 절대 교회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근데 이게 뭐가 안 들어와요? 말씀이 안 들어와요. 이 귀를 막아버리면 안 들어옵니다. 천하 인간에 아무 누구도 귀 막아놓으면 말씀 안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럼 누가 막았을까? 누가 막았을까? 네? 누가 막죠? 하나님이 막으시겠어 설마? 하나님이 와! <laughs> 너 일로 와봐! 와! 이렇게 막 막겠냐고 하나님이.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막는 게 아니고 귀는 마귀가 막습니다. 사탄이 막는 거예요. 귀를 막는 것은. 그리고 귀를 막으면은 뭐를 못하게 되죠? 귀를 막으면 뭘 못하게 되죠? 아, 듣지를 못한다고? 그러니까 귀를 막으면 뭘 못해요? 말을 못해요. 그래서 귀 먹으면 벙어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귀머거리하고 벙어리가 되면 예수님이 그 사람 만나면 그냥 귀머거리와 벙어리를 낫게 해줘요? 귀신을 쫓아내요. 귀신을 쫓아내잖아요. 이 귀를 막은 것이 누구기 때문에? 귀신이었기 때문에 귀를 막고 벙어리 된 자는 귀신을 쫓아내요. 귀 먹고 벙어리를 만들게 된 귀신아 떠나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근데 여러분, 소경이 예수님한테 오면, 소경 예수님한테 오면 예수님이 야, 눈 멀은 귀신아 나가라 이렇게 <laughs> 그렇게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그러니까 성경이 여러분 잘 들어야 돼요. 이거 성경을 잘 보시면 이해를 가는데요, 예수님이 그냥 아무나 막 귀신 나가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귀 먹고 벙어리 되면 귀신아 나가라 그래요. 그런데 눈이 이렇게 좀 안 좋거나 다리가 좀 다리가 절거나 이러면 있잖아요. 그분들에게 야, 다리 저는 귀신아 나가라 이렇게 예수님이 지나가면서 할 법도 한데 안 하셔요. 그렇죠? 예. 나병 환자가 원래 전형적인 죄인의 모습입니다. 근데 나병 환자가 이게 안에서 3년이 곪아 터지고 밖에 나오면 3년이 이제 곪아 터지거든요. 그러면 3년이 드러난 거예요. 3년 지난 거예요, 벌써. 밖에 나왔으면. 그러면 죄가 드러났다는 얘기인데요. 그 나병 환자를 보면서 예수님이 지나가다 나병 환자 딱 보면 귀신아, 나병 환자가 되게 한 귀신아 나가라 이렇게 안 하잖아요. 꼭 귀신아 나갈다 할 때는, 병자들 중에서 귀신 나가라 할 때는 귀머거리요. 귀머거리를 귀신 나가랍니다. 왜 그런지 알아요? 그게 마귀가 그렇게 막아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 와서 말씀, 요즘 말씀 잘 안 들려, 목사님 말씀 잘 안 들려, 그럼 뭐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예. <laughs> 귀신이 지금 귀를 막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자기가 본인이 알게 되면 빨리 조처를 취해야 되는 거야, 이거를. 어떻게 하면 귀신이 나가는지 알아요? 이렇게 여기 딱 귀를 손 대고서요. <laughs> 여러분 귀에다 손 딱 꽂고서 어떻게 하면 에바다 이러란 말이에요.
아니, 성경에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귀를 딱, 딱 대고서요. 손가락 대고서 에바다 그러면 이게 막 이렇게 받아. <laughs> 에바다 그러면 열려요, 이게. 여러분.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니까? 귀 열려라 그런 말이에요. 입도 열려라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귀신이 떠나, 이게 성령의 귀가 닫혀 있으니까 요거를 열기 위해서는 에바다 하셔야 된다고. 이게 열려야 된다고. 그래서 귀가 열리고 입이 풀리고 하면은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들리기 시작했다 그러면 아, 귀신이 나갔구나 이렇게 하면 돼요. 진짜예요. 말씀이 안 들리기 시작했다 그러면 여러분 이상하다, 요즘 말씀이 잘 안 들려 <laughs> 그러면 빨리 에바다 하시라니까. 그것도 에바다 이러면 안 돼. 귀신한테는 막 사정받고 그래서는 안 돼요. 이게 에바다 이거 막 인상 팍 쓰면서, 에? 에바다 그래야지 이게 귀신이 나가지. 에바다. 여러분 애 받을 때 말이에요. 애 받아. 이 받겠어? 나오겠어 애가? 에? 그 애 날 때 그 저기 뭐야 그 어떤 목사님이 가르쳐 준 거 있잖아요. 애 받을 때 어떻게 하라고? 배 딱 누르면서 어떻게 하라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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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주여 하면서 이게 나온다는 거예요. 주여 하면서 애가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 뭐 힘이 들어가야지. 그죠? <laughs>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아니야. 그때는 주여야. 이게 힘이 들어가야 돼. 이 뱃살에 힘은 아멘. 주여. 이게 힘이 들어가잖아. 이게 주여, 애 받. 이게 보통이 애 받아. 나가고서? 귀신이? 귀신이 널 받아. 널. 애 받아! 그러면요, 팍 귀신이 떠나간다고. 귀가 열려야 돼요. 귀가 열려야 사는 겁니다. 귀가 닫히면 여러분은 무덤 안에 갇혀버린 거예요. 귀가 닫히면 여러분 무덤 안에 갇혀버린 거야. 무덤 문이 열려야지. 이게 무덤이에요. 여기 귀 닫혀 있는 게 이게 무덤이라고. 그래서 요거를 손가락으로 딱 집어넣고서 있잖아요. 무덤 문을 닫어 일단. 넌 닫힌 놈이야. 그러니까 딱 닫혀, 이렇게 닫아놓. 닫고서 에바다 하면서 있잖아요. 소리 빽 치면서 탁 이렇게 열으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무덤 문 열리죠. <laughs> 그러면 말씀 그 다음부터 들어갈 거야. 진짜예요. 중요한 겁니다. 사람들이 두루마리를 빨고 날마다 새 진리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시험 안 들려요. 그 교회의 성이라고 하는 이 교회, 이 땅에서는 교회가 천국인데요. 이거를 자기도 모르게 벗어나요. 이게 말씀이 막히면. 그래서 두루마리가 더러워지는 겁니다. 옛날에 나 엄청 빨았는데 <laughs> 아침 저녁으로 빨았는데 소용없어요. 여러분 빨래, 여러분 옛날에 1년 전에 빨래 한 거 오늘 이렇게 빨래 1년 동안 안 하고 입으면 괜찮아요?
그리고 입고 다니셔보든지요. 성경들 한번 해보시려면 한번 입고 다녀보시든지. 안 되는 거예요. 어제 옷 입었다 해도 먼지가 묻었으면 오늘 빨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마다 빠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날마다 새 진리의 말씀으로 새롭게 돼야 된다. 그래야 내가 사는 거다. 내 영혼이 살려면 그렇게 되는 거다. 날마다 말씀 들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말씀 자꾸 들으셔야 됩니다. 말씀 자꾸 듣고, 아니 엉뚱한 데다가 또 말씀 자꾸 뭐 이렇게 또 하지 그러지 말고 집밥이나 잘 드셔. 집밥이나. <laughs> 집밥이나 잘 드셔. 걱정하지 말고. 뭐 여기서 밥이 없어서 그래요. 뭐요 그래요. 밥이 없어서. 어? 밥 잘 먹여주는데 여기만큼 또 밥 잘 먹여주고 많이 먹여주는데 어딨어? 생각을 해보세요. 성문 기도학교도 학생들이 막 딴 데서 먹다가 여기 오니까 너무너무 맛있고 너무너무 많이 먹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어디 가서 또 먹는다. 어디서? 여기서 잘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저도 여기서 먹어요. 저도 여기서 먹는데 아무 지장 없어. 영적인 그 생활이 아무 지장 없어. 천국 가는데 아무 지장 없어. 여기서 먹는데. 나도 여기서만 밥 먹는데. 생각해 보세요. 천국은 누가 가는 거야? 자기가 옷을 빨고 가는 거야. 오늘 진리의 새 말씀이 내게 오면 내가 빨아져. 이게 옷이 빨아지는 거예요. 세탁기 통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가 그러니까 어디냐면 세탁소나 마찬가지예요. 세탁기 통이야. 여기 딱 들어오면 돌려, 이렇게 돌려. 응? <laughs> 돌아가서 옷이 빨아져. 그래서 깨끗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깨끗한 또 진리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야. 새 말씀으로. 이해가 되죠? 무슨 말인가? 이렇게. 이런. 그런데 요거를 방해하고 싶은 것이 꼭 있죠. 누가? 마귀가 귀를 막아놓고 싶겠죠. 그렇죠? 그러면 그 마귀는 어떤 자들이냐 이거야. 막 뿔 달리고 오겠어요? 아니면 어떻게 오겠어요? 그 마귀는 어디서 올까요? 어디서? 응? 바람처럼 내가 나타났다. 나는 마귀야? 이래요? <laughs> 이렇게 뭐 와가지고 뿔 달리고 와서 나는 마귀 이래요? 이렇게? 그렇지 않아요. 마귀는요, 광명의 천사로 나타납니다. 광명의 천사로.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마귀 짓을 하는 사람, 다시 말하면 마귀에게 꼬임을 당한 사람은 반드시 다른 사람이 볼 때 착한 사람들, 더 좋은 사람들을 마귀가 이용합니다. 근데 마귀가 이용할 때는 하루아침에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귀를 일단 막아놓고 말씀을 못 듣게 한 것이 오랫동안 지나게 해서 그 사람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인간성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말씀이 안 들어간 사람들을, 그 사람들을 골라요. 이걸 막아놓은, 귀를 막아놓은, 자기가 귀를 막아놓은 사람들을 골라. 이게 1개월이 됐든 1년이 됐든 계속 이거를 계속 주시하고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느 순간 마귀가 탁 사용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저 사람이 갑자기 왜 그래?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뭘 갑자기 왜 그래요? 한참 된 거야. 갑자기 되는 건 없어요. 한참 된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이 꼭 유혹하는 사람이 있어요. 거기에 취약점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약점을 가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꼭 이런 사람들이 넘어뜨리려고 하죠. 희한하죠. 귀신은 귀신같이 알아본다는 거죠. 여러분, 참 희한하죠, 여러분. 자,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죠. 날마다 귀를 우리는 열어놔야 되겠어요. 말씀에 열어놔야 돼요. 진리의 말씀 여러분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늘 깨어있으라 그랬잖아. 성경에도 늘 깨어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누가복음 21장 36절의 말씀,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라 하시니라. 저도 만약에 내가 잠자고 있다면, 영적으로 잠자고 있다면 저도 유혹을 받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날마다 깨어있어 기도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누가 나를 유혹해서 넘어뜨릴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지. 옛날에는 내가 영적으로 많이 잠을 잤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막 넘어뜨리려고 하더라고. 그게 넘어지기도 하고 그랬어. 좀 넘어져 봤어. 그런데 지금은 늘 깨어 기도하니까, 늘 깨어 기도하니까 누가 유혹할 수도 없고 유혹하려고 하지도 않고 날 넘어뜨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날마다 새 말씀이 있으니까.